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일월 이십오일. 내일은 금요일, 모레는 토요일. 어, 빙박을 위해서 계획 잡으신 분들은 오늘 굉장히 많은 전화량이 많았습니다. 빙박 가능한, 가능 여부를 질문하시는 분들이요. 그래서 설명을 충분히 해드렸거든요. 빙박은 최소한 얼음이 한 십이, 삼에서 십오 사이가 되어야지 빙박하기 안전하죠. 네, 이제 그런 곳들을 주중에 찾아냈고 또 어, 날이 추워짐으로 또 두꺼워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빙어 조황도 또 출조를 해서 확인도 하고 했거든요. 올해는 작년보다 빙어가 많이 잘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가장 가까운 뭐 거리의 빙어터는 당일치기로 가면 되고, 조금 먼 거리는 빙박이 가능한 빙어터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안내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져서 좋습니다. 빙박을 하려면 최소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빙어터들을 여러분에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대물나라에 도착을 해서 한 시간은 너끈히 넘어서 간다. 뭐 이미 물이 되어서 못 가는 곳도 있어요. 또 다른 곳을 디벼봤더니 두들겨봤더니 얼음이 이렇게 얼어 있는 거예요. 많이 많이 빙어가 자, 자, 빙어 양이 작았는데 또 많이 나오는 곳도 있고, 또 많이 잘 나왔는데 덜 나오는 곳도 있고 그러네요. 그리고 항상 실시간 조황을 보고 갑니다. 오늘 내일 아침과 모레 아침 하루에 뭐 이 센티미터 정도 넘게는 얼음이 또 두꺼워짐으로 어, 못하던 것이 탈 수 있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또 그곳이 대박 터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군데의 빙어터가 있지만 이왕이면 잘 나오는 곳으로 저희는 안내를 해요. 그래야지 손만, 어, 즐겁고 다음에 또 올 수 있는 네, 그런 마음이 생기겠죠. 가깝다고 뭐 가까운 뭐 평호지를 가라, 뭐 백현지를 가라. 고기도 안 나오는데 가깝다고 보내면 안 되잖아요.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은 좀 뭐 거리가 되어도 잘 나오는 곳으로 일단 안내를 합니다. 당연히 얼음은 가능한 곳. 빙어, 빙어, 빙어. 빙박터가 몇 개가 있을까요? 어, 뭐 삼, 사십 분 거리에 하나, 음, 한 시간 넘는 거리에 하나, 한 시간 좀 더 넘는 거리에 하나, 뭐 저기 제천 방향에 하나, 뭐 괴산 방향에 하나, 이제는 막 충청도도 여기서 안 멀어요. 그쪽으로도 많이 가서 활동해 주시네요. 네, 빙어터가 많으니 빙박할 수 있는 곳도 많아요. 그 다음에 빙어가 잘 나오는 곳을 선택을 해서 안내를 실시간으로 항상 하니 가까운 낚시방에 들려서 또 정보를 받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막 어마어마한 저, 전화량에 목이 너무 아프네요. 막 답변하느라고. 네, 빙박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어딜까요? 비밀이죠. 영업장의 기밀 비밀. 누구나 다 아는 그 저수지로 갑니다. 빙어 빙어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예쁜 최여사입니다.